아, 커피도 맛있네.
자, 오늘은 우리가 강화도에 있는 강화 풍물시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즘 풍물시장에 오늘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죠.
아, 이건 홍화꽃을 차로 마시는 건가?
예, 예, 차로 마시는 거.
음, 대추.
아, 홍화꽃.
음, 메리골드. 이 꽃차들이 많네.
야, 이게 영지버섯입니까, 이게?
울.
영지버섯.
영지버섯.
어, 이거는 영지버섯이고.
영지버섯 좋다.
음,
저쪽은, 아, 여긴 약재고 여긴 저거야.
음,
아, 이건, 이건 약초.
음.
그러면, 뭐, 고추, 마늘 같은 데는, 아, 저기 있다, 고추 저기 있다.
이런 고추는 한 근에 얼마예요?
한 근에 17,000원씩 드릴게. 열 근에 17만 원 드릴게.
음,
18만 받는 거.
이게 뭐 해고추예요?
아,
해고추에 다 해고추 염려버섯 예, 이러고 요거 17만 원짜리 16만 원 드리고.
어, 이거 다 쪼개갖고 해놨네. 음,
열 근에 16만 원.
아, 색깔이 곱다.
예. 이뻐 이런 거 빠마는 진짜 이뻐.
태양청.
예. 이런 거 이쁘잖아요. 다 세척해서 말린 거야.
음. 올해는 그래도 작년보다 고추가 많이 싸졌네.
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앞으로 이거 고추금이 내릴 건지 올릴 건지 더 모르겠어요. 지금 날이 가면 꽃철이 다 죽어가지고 물도 줘야 돼.
음,
물 준 거 기른 거는 잘 되고 물 안 준 거는 이파리가 타 죽는 거예요.
음.
저 양파는 이렇게 얼마씩이에요?
너무 만.
아, 한 망에. 아, 저, 아, 저 마늘, 저 마늘.
어, 단단하게.
양파 진짜 단단해 보인다.
마늘도 있고 다 있고.
야, 고추 진짜 색깔 좋다.
아, 우리 강화, 야, 고추 진짜 좋다.
양파도 싸다, 좋다.
여보, 이, 이, 이 마늘은
이 마늘은 어떻게 해요?
마늘은 5만 5천 원.
어, 이게 육종 마늘이네.
육종만.
이건 다 곡식이고, 햇보리.
이, 여기가 강화 풍물시장입니까? 그럼 저 안에는 뭐예요?
안에 리모델링
아, 리모델 하니까.
어,
아.
여기, 아, 호박 잎사귀 맛있게 생겼다.
오.
호박잎이 얼마예요?
5천 원이에요 한 바가지.
얼마요?
5천 원.
한 바가지 드릴까? 부드러워요.
아니,
강화 풍물시장은 이게 뭐 이게 생선도 팔고 여기 전부 다 파네.
음, 음, 다 팔죠. 그럼, 네, 음,
예? 뭐 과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엄청 커요.
음.
예, 이거 다 한번 아- 이 가격 한번 뭐, 이건 뭐 열무도 있고,
응. 커, 커, 되게. 얼마나 뭐 있는 거고.
음, 이거
열무는 다 이런 걸 그 볶아 먹어도 되고, 예, 예, 볶아 먹어도 되고,
저기도 3만 어머! 갈아가지고 양념을 해서.
이건, 이건 작은 새우네.
양념해서.
이건 얼마씩이에요?
세상에.
네, 그거 만 원이에요.
저, 저, 이거, 이거 큰 새우는?
그거는 순대 2만 원, 중수도 저거 만 오천 원, 저거 만 원.
이거 맛있어요.
다 강할 거예요.
어, 강화가.
맛있어요.
음.
이걸, 이걸 뭐라 그러지, 이게?
서대, 서대
서대, 서대.
서대, 서대.
튀겨졌으면 맛있어.
아, 이건 얼마씩이에요?
2만 원 지금 팔고 말린 거 나와서 너무.
아, 2만원.
음.
야, 저건 뭐지?
저거는 장대,
장대, 장대.
장, 장대.
양태. 양 아랫역에서는 양태라고.
장, 장대는 얼마씩이에요?
저거는 일곱 마리, 여덟 마리, 2만 원. 요거 너무.
음, 이거.
요거 2만 원.
어,
이- 이거는 뭐 해 먹어요? 이거는, 이 새우는?
조그만 미리치 같이 볶아놨어.
음.
약한 불에 맛있는 기름에서 볶아.
45,000원.
1kg 4만 5천 원이네.
음. 아, 김치.
강화 순무.
음.
이건 얼마씩이에요?
2만 원, 만 원이에요.
아, 강화 순무 유명하잖아요.
음.
2만원, 만원.
이거 만 원, 2만 원.
음. 요즘 숨, 아, 얘 숨어 있다. 이것 갖고 깍두기를 하는 건가? 저기 깍두기, 물김치예요?
아니에요. 그냥 김치예요. 김치 왜 순대김치 이거 한다고 김치.
이건 얼마예요?
만 원이야.
예?
어, 만원.
이거 한 개 사, 하나 주세요.
맛있어 보인다, 이거.
음. 어느 거로.
이걸로,
깍두기, 그냥 김치 담게. 깍두기, 김- 깍두기가 김치지 뭐. 근데 크게,
이걸로 그 깍두기 똑같은 거 무로 담는 것이구나?
이게 더 딱,
고추 많네.
고추가 이건 얼마예요?
17만 원.
17만원 다 똑같구나.
그, 뭐, 몇 킬로에?
이게 10kg지.
어, 10킬로에.
4kg 200이죠, 우리.
어, 그러면 10건이에요?
네.
10건.
그럼 한 근에 17,000골인가?
네.
어, 이거 비, 비- 비싸지 않네?
아니, 작년보다 싼 거지. 고추가 비싸지. 원래 그렇게 안 비쌌는데.
아니, 그네 17,000골이니까.
아유, 날이 이래서 고추가 다 죽어서 또 올릴 것 같아요. 너무 가물어서 고추대가 다.
육종 마리 한 접이면 이게 100개?
네.
100개 4만원?
음.
4만 원, 3만 원 그렇게.
아, 육종 마늘.
음.
야.
저건 뭐야?
복분자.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건 복분자 수입이야. 왜 이렇게 커?
어? 이게 강화 복분자야?
강화, 강화 복분자인데.
와. 1kg에 12,000원.
응.
이게 복분자네.
응.
드려요.
한 개, 이거.
음. 야, 뭐, 뭐.
진짜 커.
호박고구마, 이거. 이거, 야, 이거 고구마 진짜 다양하네. 이거는 고구마, 이거 저기 감자.
야. 이거는 한 개 만 원씩이네. 고구마가. 하, 올게 고구마 값이 엄청 비싸. 이게, 이게, 이게 만 원. 어이구, 이게 사만 오천 원. 자색 감자가 이만 이천 원. 하나만 주세요. 요거요.
호박고구마.
사모님 커피 마시면서.
예, 요거 해놔 놓고. 요거, 요거요. 예. 호박고구마. 예, 그거 하나 싸주세요. 잠깐만. 내가.